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자, 이에스엘 오픈컵 이백삼십사 회차 요거는 이제 십육 강입니다. 올리베이라 대 김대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웨이보 게이밍의 올리베이라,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트위스티드 마인즈의 스타트 김대엽. 이렇게 월드 챔피언십 무대에서 준우승을 세 번이나 한 어마무시한 선수인데 이번 e스포츠 월드컵에서는 안타깝게도 이제 본선에서도 볼 수가 없습니다. 본인도 이제 군대 다녀와가지고 오, 일단 전멸 그리고 연결체 정찰을 확실하게 하지 못했지만 일단 김대엽 배를 좀 불리고 있어요. 김대엽 치고는 배를 좀 많이 불렸죠. 투관문 트리플. 잠깐 손 꼬이는 장면이 나왔고요. 일단 삼백여로 빨리 넘어갔습니다. 올리베이라도 마찬가지로 뭐 김대엽이 뭐 올인하겠어 이런 느낌으로 전차 하나만 찍고 배를 좀 빨리 불렸고요. 뭐 신기하게 또 의료선은 바로 찍어줍니다. 어제 중계를 해드렸던 쿵푸컵에서 고병재가 이런 식의 찌르기로 이득을 거뒀거든요. 뭔가 반응로도 건설하면서 의료선 두 개씩 뽑고 모든 걸 다 갖추고 가면은 프로토스도 갖춘 상태에서 수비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반박자 빠른 상태에서 의료선 하나라도 확보를 해가지고 타이밍 러쉬를 나가는 이런 테란의 플레이. 지금 올리베이라도 타이밍 준비하고 있죠. 김대엽 어디까지 봤을까요? 어, 어느 정도 봤고요. 나오는 것도 봤습니다. 사도 분신도 뒤로 미리 쓰긴 했는데 분신이 끝나기 전에 테란 병력한테 죽었고요. 앞쪽에 병력이 나와 있어서 미리 파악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반응로를 건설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꾼 끌고 나갑니다. 음, 일꾼 끌고 나갈 거면은 병력을 최대한 계속 생산을 해서 밀어붙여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일단 나가보는 올리베이라. 김대 컨트롤 좋아요. 뒤쪽으로 전멸 빼주고요. 어, 추적자 컨트롤 너무 좋습니다. 그 많던 일꾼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여덟 개 중에 세 개가 잡혔고 자극제 먹고 파고드는데요. 뒷점멸 충전소 가충전. 불멸자도 있거든요. 충전소 가충전으로 잘 고치면서 전차 점사. 야, 추적자 불곰 나눠서. 아, 글쎄 이 경기는 김대엽의 수비는 뭐 이 정도면 상수라고 볼 수 있는데 올리베이라가 걸렸으면 안 가던가 갈 거면은 뭔가 좀 더 하던가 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좀 뭔가 반응로도 건설하고 아 걸렸으니까 후반 가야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도 또 일꾼 끌고 나오고 이도저도 아닌 게 아니었나. 두 번째 세트 경기 시작했습니다. 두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스타트! 그리고 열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올리베이라! 프로토스 테란전 두 번째 세트 시작했고요. 좀 매섭지 못했다. 오! 탐사정 일꾼을 잡았어요. 아, 이것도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상황.
이제 군수공장 멀티냐 사신 더블이냐도 이제 프로토스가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거든요. 군수공장부터 올리고 멀티면은 이 또 짧은 러쉬 거리를 이용을 해서 해병전차 찌르기도 수월하게 갈 수 있는데, 어, 사령부부터 올리는 걸 받고 군수공장 거기에다가 또 일꾼까지 잡았습니다. 김대엽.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맵에서 고스트리버에서 어제도 쿵푸컵에서 고병재가 쇼타임이 그런 러쉬를 죽이지 않았습니까? 김대엽 선 로봇공학 시설을 올리면서 상대방의 찌르기를 막아내려고 합니다. 특히 첫 번째 세트에서 해병불곰 전차 찌르기, 일군까지 끌고 오는 찌르기를 김대엽이 잘 막아냈기 때문에 올리베이라는 항상 그런 타이밍 러쉬 같은 걸 좋아하는 선수 아닙니까? 그런 선수 상대로 이런 고스트 리버 배를 불릴 순 없다. 자, 불멸자부터 찍어주면서 황혼우에. 근데 빌드 싸움 이래서 고스트 리버는 테란이 좋아하는 맵입니다. 그러니까 해병전차 찌르기를 프로토스가 대놓고 막으려고 이렇게 빌드를 준비를 하면 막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막아내는 빌드를 하면은 다른 빌드한테 안 좋아요. 지금 올리베이라는 완전 배불렸거든요. 밤까마귀 뽑고 바로 해병으로 넘어갔고 전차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뭐 자주 나오진 않지만 뭐 사 차관 올인 같은 거 나왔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죽는 빌드거든요. 근데 고스트 리버라는 맵의 이점을 살려주는 거죠. 올리베이라가. 프로토스가 쫄 수밖에 없다. 프로토스 과감하게 그렇게 할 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후반을 보면서 한 발짝 더 앞서 나가면은 자연스럽게 이기는 경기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올리베이라의 판단입니다. 김대엽은 불멸자 찍어주면서 돌진광려사 관측선을 어느 정도 보긴 봤거든요. 기사단 기록 보관소도 올려주고요. 가장 최근 있었던 경기 중에 좀 재밌었던 경기가 이제 장욱 대 클렘, 쿠튜브에도 올라가 있는 천지스톰 게임이었나요? 그때 이 멀티를 그러니까 거의 반 땅을 서로 가져가고 멀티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입장에서 전투가 계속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경기도 굉장히 인상적인데 보통은 그런 경기보다는 고스트리버에서는 좀 빠른 타이밍의 러쉬로 게임이 좌지우지 될 때가 많습니다. 앞마당 간의 러쉬 거리가 굉장히 가깝고 뭐 세 번째 기지끼리의 러쉬 거리도 가까워요. 그렇다 보니까 승기를 잡은 쪽이 좀 쉽게 경기를 잡아내는 경우도 많이 나옵니다. 일단 관측선을 끊어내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요. 사령부 쥐어주면서 해병, 불곰 진출합니다.
근데 김대엽도 전멸을 빨리 못 가고 수동적인 체제를 해서 그렇지, 빠른 정찰로 상대방이 뭐 전차, 뭐 은폐 밴시, 뭐 지뢰드랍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걸 빨리 봤기 때문에. 오, 방해 매트릭스 먹이고요. 근데 폭풍 너무 두 방 대박. 불멸자 두 기를 밥으로 만들어내긴 했는데 해병들의 체력이 너무 줄어들었거든요. 밤까마귀는 좋았지만 폭풍 타이밍을 재지 못했던 올리베이라. 아, 이거는 김대엽 수비가 좋았죠 결국에는. 오, 폭풍 잘 들어갔고요. 또 밤까도 끊어줍니다. 아, 이거 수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오히려 방해 매트릭스가 그 분광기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분, 방해 매트릭스는 거의 김대엽이 반응을 못 해줬거든요. 환류를 밤가에 먹이기보다는 고위기사 에너지를 무조건 폭풍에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김대엽 오늘은 완벽한 테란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오, 전멸은 안 됐고요. 환류 썼으면 터졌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쓰진 않았습니다. 일단 뭐 올리베라도 트리플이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운영 싸움 가면 해볼만 하긴 하거든요. 근데 더 이상의 병력 손해는 아무리 천하의 그 후반을 좋아하는 김대엽이라고 하더라도 공격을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프로토스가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병력 손해는 이제는 나와서는 안 돼요. 관측선을 다 보고 있고요. 자, 김대엽 고위기사 이끌고 분광기와 함께 공격 타이밍 봅니다. 땅거미지를 배치, 땅거미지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상계 미리 해주는 올리베이라의 컨트롤 굉장히 좋고요. 허리 돌려줍니다. 오, 김대엽 압박 좋아요. 지금 지뢰 콜을 다 뺐기 때문에 유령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상계해주고 있는 올리베이라 그냥 병력 태웠고요. 일꾼 잡힐 수 있습니다. 폭풍으로 오지 말라고 외치고 있는 김대엽. 야, 이 맵에서는 왠지 사이오닉 폭풍이 뭔가 세 보이고 순식간에 사령부가 날아갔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막아도 이길 수가 없는 테란의 상황이죠. 지지. 아, 오늘 프로토스의 활약이 너무 좋은데요.